자, 이 문제는 어, 실린더, 실린더의 특성을 이해하는, 에, 실린더의 부피 변화로부터 계수비를 판단하는 에, 좋은 문제 유형입니다. 여기 이제 에, 주어진 자료를 보면 이와 같죠. 먼저 실린더의 A를 영 점 사 리터를 넣어놨다는 겁니다. 여기다 이제 B를 조금씩 조금씩 넣는데 남은 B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건 해석을 다시 해보면 넣어준, 그죠? 넣어준 B 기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남아있다는, 요만큼 남아있다는 건 하나도 넣지 않았다는 거니까 영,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이렇게 넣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점점 조금씩 조금씩 넣었을 때 그때 실린더의 부피값이 영 점 사, 영 점 사, 영 점 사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B는 초반에 한계 반응물로 이용되는데 들어가자마자 없어짐으로 이 부피 자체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러나 역할이 있다. A 기체를 줄이면서 그러면서 C 기체를 생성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때 줄어든 양과 늘어난 양이 같기 때문에 부피의 변화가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죠. 그러므로 실린더 부피가 같다는 것으로부터 우리는 아하, 요 A 값이 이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내용을 간직하고 이제 들어가는 거죠. 자, 지문 들어가 봅시다. 기역 A는 이다. 그렇죠. 어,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X는 영 점 사다. 요거죠. 그러니까 B를 영 점 삼을 넣어줬을 때, 그러니까 이게 초기에 영 점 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B를 영 점 삼을 넣어주게 되면, 그러면 양적 관계가 이 대 일 대 이니까 영 점 사, 그 다음에 영 점 이, 영 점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영, 영 점 일 남고 영 점 사 생성됐고, 그러니까 부피는 반응 후에 영 점 오가 되는 거죠. 그런데 영 점 사라고 했기 때문에 니은은 옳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 디귿 분자량의 비, 이게 중요한 건데 여기 주어진 자료에 보면 기체의 밀도 값이 칠, 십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어, 처음 상태와 나, 어, 영 점 이의 B를 넣어줬을 때를 비교한 겁니다. 그럼 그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한번, 어, 숫자를 넣어보고 판단해 보도록 합시다. 초기에는요, 어, 넣어준 B가 없을 때, 그죠? 없을 때에는, 어, 부피가 영 점 사입니다. 그런데 요 B를 영 점 이만큼 넣어주게 되면, 그러면 한번 양적 관계를 정리해 보면 이 대 일 대 이니까 영 점 사, 그 다음에 영 점 이, 그 다음에 영 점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두 개가 한계 반응물이고 C만 존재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 지점의 이 칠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A만 존재할 때의 밀도값, 그 다음에 요 십일이라는 거는 C만 존재할 때의 밀도값이죠. 그런데 저번 문제에서도 요 얘기 한번 했는데 기억납니까? 같은 온도, 같은 압력일 때 밀도의 비는 분자량의 비다, 이런 거, 어, 공부를 했었다고요. 정리를 한번 했었는데 문제풀이 과정에서. 그러니까 밀도의 비는 바로 분자량의 비이므로 요거 A의 분자량을 칠이라고 한다면 C의 분자량은 십일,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엇으로부터? 요 밀도의 값으로부터. 그러면 우리는 요게 칠이고 요게 십일이면 질량 보존이어야 되니까 요게 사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분자량 비씨, 비씨의 분자량 B는 같은 몰수의 질량 B. 그러니까 이거 영 점 사로 하면 이게 팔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B 대 C는 팔 대 십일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군요. 그러므로 어, 디귿은 옳습니다. 그러므로 니, 아, 기역과 디귿이 포함되어 있는 답은 몇 번? 사 번 이렇게 판단하면 됩니다. 밀도비는 분자량 B 꼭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